유튜브 라이브 스트리밍이 돼가지고요. 이제 요걸로 방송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오전 선전전 진행 중이고요. 농성 이십일 일 차고요. 지금 단식은 십삼 일 차입니다. 어, 선전전 진행하고 있는 저희 간부님들 먼저 한 분씩 인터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생방송 중이고요. 조합원들한테 한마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서재우 동지가 단식 십삼 일 차입니다. 서재 동지가 이런 말을 했었죠. 국노위 조정안을 살아서든 죽어서든 꼭 받아 가겠다라고. 참 비통합니다. 어, 동지 여러분, 어, 뭐 옴서 감서 한 번씩 시간 나시면 오셔가지고 서재 동지도 한번 얼굴 한번 보고 또 저희 간부들 어, 한테 또 뭐 격려의 말씀도 한마디씩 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투쟁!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생방송 중이고요.
음.
어, 오늘 이제 어, 마지막 주죠. 십이월 마지막 주입니다. 어, 어, 조금 이 정말 마지막 남은 연말 안에 해결이 됐으면 좋겠는데, 어, 혹시 한마디 하신다면 어떤 말씀을 해주실지.
어, 우리가 이루고자 하는 것이 연말 안에 해결이 안 됐더라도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동원해서 어, 열심히 투쟁을 할 겁니다. 그리고 조합원 동지분들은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 우리 집행부에서 열심히 할 테니까 어쨌든 많은 응원 부탁드릴게요. 투쟁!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김정호 지부장님, 유튜브 생방송 중이고요.
네.
지금 조합원분들 시청 중입니다. 어, 조합원분들한테 어, 한마디, 한 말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말대로 오늘로써 간부파업 사십 일 차입니다. 간부들이 한 달이 넘어가니까 많이 지치고 힘든 지금 상황입니다. 우리 조합원 동지들 현장에 나와서 함께 동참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꼭 좀 드리고 싶고, 우리 서재호 동지가 단식에 들어간 지 벌써 십삼 일 차인데 언제까지 버틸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현장에 오셔서 같이 힘 좀 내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투쟁 끝까지 지치지 않고 앞장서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투쟁!
네, 감사합니다.
엄마 천천히 가도 돼.
안녕하세요. 지금 생방송 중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한 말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서재유 동지가 지금 단식 들어간 지 오늘 벌써 십삼 일차예요. 십삼 일차인데 지금 많이 쓰러질까 봐 걱정이 되고 하는데 지금 동지들이 함께 나와서 힘을 실어주시면 서재유 동지도 힘을 내서 함께 같이 투쟁하, 투쟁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함께 나와서 동지들 힘을 보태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투쟁!
네, 투쟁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대외협력부장 정민규 동지 지금 방송 중이고요. 그리고 조합원분들한테 어떤 말씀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저는 어떻게 말씀을 드려야 될지 이제는 너무 힘이 빠지지만 우리가 십이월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제 오늘 이십구일, 삼십, 삼십일이 저희에게 삼 일인데 사실 바람은 올해 가기 전에 이 또 코레일 네트워크 중앙노조의 임금 조정안 수용을 받아서 우리 또 서재유 수석부지부장 단식농성 이 십삼 일 차간 좀 하루빨리 좀 접어 접고 저희도 이제 서울역 농성장을 접고 싶습니다. 네, 좀 현장에 있는 이 조합원들이 저는 이상하게 우리 투쟁하는 데에서 조금 같이 결합을 안 해주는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기본급 이백십육만 원은 우리 조합원 집행뿐만이 많이 아닙니다. 어, 이것은 우리 모든 코레일 네트워크 현장 노동자에 해당되는 임금입니다. 솔직히 우리가 일하러 나왔을 때는 다행히 생계를 유지를 위해서 일터에 나오는 것입니다. 그냥 놀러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근데 현장에 있는 조합원들이 이렇게 조금 쭈그러져 있으면 지금 단식 농성하고 있는 저희 간부들에게는 좀 힘이 원동력이 되지 않습니다. 제발 좀 현장에 있는 직원분들, 현장에서 할 수 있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사보투쟁에 적극적으로 임해 주시고 또한 우리의 이 지금 코레일 네트워크의 이 형 상황을 좀 주변에 있는 지인분들과 좀 에스엔에스로 많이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작은 손가락의 힘을, 힘이라도 좀 보여주시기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아무쪼록 반드시 우리 코레일 네트워크 중앙노동의 이 임금 조정안은 최소한의 생계 유지입니다. 그 보장을 위해 함께해 주시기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투쟁!
투쟁!
네.
네, 여기 이제 저희 농성장이고요. 벌써 이십일 일 차에 접어들었습니다.
그것을 보여줄 수 없어도 모든 걸
이렇게 많은 응원 메시지들이 지금 작성돼 있고요. 다 시민분들이 이렇게 작성해 준 겁니다.
더삶이라고 연대 동지가 오셨어요.
서 있을게.
어디시라고요?
더삶이라고 총무부장님하고 통화했대. 연대 동지들 오셨거든요.
아,
이것밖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미안하지만 이렇게라도
어, 여기 이제 두 분은 저희 연대 동지들입니다. 저희 이렇게 응원하기 위해서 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지영 대원님. 지금 방송 중이고요. 오늘은 유튜브로 해서 시청자분들이 좀 많아요. 네, 그래서 어, 한 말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투쟁.
네, 투쟁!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부지부장님. 오늘 유튜브 방송 중이고요. 오늘은 유튜브로 이제 켜서 그래도 조합원분들이 많이 보고 계신데요. 어, 한 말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안녕하십니까, 동지 여러분. 어, 오늘도 어, 어, 사십 일차 어, 농성을 열었습니다. 아, 지금 이제 서재희 동지는 아직까지는 그래도 어, 지금 잘 버티고 있고요. 어, 아마 여러분들의 동지들의 에, 응원과 염려 때문인 것 같습니다. 많이들 안타까워하고 계시고요. 최대한 저희 간부들과 서재희 동지, 지부장 동지를 비롯해서 어, 열심히 에, 어, 버텨서 어, 우리의 목표를 이룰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투쟁!
네, 투쟁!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투쟁! 감사합니다. 보시면 서울역 저희 이렇게 위쪽에도 다 저희가 플랜카드 달아놓고 있거든요. 일단 지금 저희가 또 선전전을 진행해야 되니까요. 어, 선전전 인터뷰는 여기서 마치고 조금 이따가 약식 집회할 때 다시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